나는 순간이동을 하는 점퍼다. 난 이 능력으로 일을 너무 편하게 한다. 하마TV에 입사한 나는 이 능력으로 파주에서 1등을 하고 있다. 주방 옆에 팬트리 좋고, 주방 옆 다용도실? 이 능력이 특히 빛을 발할 때는 전화 받을 때. 네, 대표님. 아, 저 여기 밥상 끝났어요. 금방 끝나죠. 자, 오늘의 현장은 포룸으로 왕테라스까지 드리는 저렴한 3억대 현장인데요. 각 세대별로 한 세대씩 개인 창고까지 드려요. 그 창고 보러 가실래요? 아, 멀리 갈 때는 코를 만져야 되더라고. 여기가 지하 주차장인데요. 세대별로 한 세대씩 지하 창고를 드려요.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편해요. 한번 보시죠. 폭이 2m 15, 길이는 4m 30이 넘어요. 자, 그럼 이제 테라스로 이동해 볼게요. 테라스가 멀리 있으니까 아시죠? 12세대 정도 이렇게 왕테라스가 있는데요. 3억대에 이렇게 왕테라스 흔치 않은데 너무 좋지 않은가요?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네, 팀장님 지금 어디세요? 저희 현장에서 다 스탠바이 하고 있는데. 에? 집? 아, 집이면 어떻게 지금? 뭐 전실에서 기다리고 있으라고요? 전실로 바로 올 거예요? 네. 아, 이 아줌마 또 왜 안 오고 있어? 언제 온다는 거야? 아, 이제 와줬어, 이제.
아, 뭐 이제 와요. 이 정도면 빨리 온 거지.
아, 진짜.
자, 그만 말하고 여기가 전실이에요.
예. 네네.
여기 포룸이고 41평형 타입인데 전실 섭섭치 않게 아주 크게 만들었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네. 오. 오, 여기는, 요 시트 있네, 전실 시트.
잘하네.
아.
거울까지 있어요. 수납 공간들도 있고 이 정도면은 웬만한 신발들은 다 들어간다는 거죠.
네.
자, 삼연동 중문도 크게 나와 있죠.
네. 아, 나는 문을 열어주고 가야지. 순간이동 그렇게 자주 하지 말라니까.
자주 하고 싶은데. 들어오는 복도에는 4번 방, 3번 방, 2번 방, 그리고 메인 욕실이 있어요. 4번 방부터 볼까요?
아니? 아, 요걸 또 순간이동했어? 아, 팀장님, 뭐 이 거리를 순간이동을 해요. 바로 앞에를.
그래서 내가 살이 안 빠지잖아. 이 방 치수부터 볼게요. 이쪽 공간부터 재보면 2m 56 정도 나오고요. 그럼 여기 세로 공간도 봐야 되겠죠?
3m 25.
오, 에어컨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고요.
네.
공기정화기도 들어갑니다.
와, 이게 지금 제일 작은 방이야?
제일 작은 방. 자, 이제는 옆에 있는 3번 방부터 볼 건데요. 3번 방은 치수가 아주 좋아요. 바로 치수 잴게요.
와, 이거 안방만 하다.
엄청 크죠? 여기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3m 25cm가 나오네요. 이쪽 길이는 2m 83. 여기 공간도 큰데 제 뒤쪽으로 팬트리 공간도 따로 있죠? 이 정도의 공간이 있으니까 시스템장이나 뭐 옷장 얼마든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3번 방, 4번 방을 보셨으니까 이제 보실 공간은 알파룸 되시겠습니다. 여기가 알파룸인데요. 아니 대표님 빨리 와.
아, 뭐야, 언제 가서 또.
아니 빨리 와요. 아니 나랑 장사 한두 번 해? 나 순간이동 빨리빨리 하는 거 빨리 적응하라고.
알겠어요. 여기 방은 이게 이렇게 픽창 엄청 크게 돼 있다. 멋있다.
그렇죠. 벽면에 전체 가까이 지금 뒤덮고 있는 거죠. 엄청 시원하고요.
네.
이 방의 치수도 웬만한 방 사이즈 못지않아요. 여기 치수가 2m 35, 여기 치수는 3m 36.
오. 아, 근데 우리 지금 너무 속도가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아, 순간이동 적응하라고 했잖아요. 오늘 집은 소개할 게 너무 많아서 빨리빨리 해야 돼. 그래서 나는 오늘 순간이동을 자주자주 쓸 거야.
뭐야, 또 어디 갔어, 이거?
자, 지금까지 4번 방, 3번 방, 2번 방 모두 다 봤죠? 이제 보실 공간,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의 샤워부스 초대형 쉽지 않죠?
오, 와우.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어디 갔니? 해바라기 어디 갔니?
아직 안 달았는데?
없구나. 아이씨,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자, 샤워기도 거치하실 수 있고 코너 선반도 있고요. 후드까지 시원시원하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 젠스타일 선반, 띄움 시공된 세면대. 어우, 변기 아주 편해요.
아, 메인 욕실 설명 이게 끝이에요, 지금?
아, 오늘 설명할 게 많다고 했잖아요. 빨리빨리 해야 돼. 여기 주방 한번 보자.
아.
주방 아주 크게 나왔죠?
와, 혼자서 이제 완전 조그매 보여.
와, 저 원래 좀 작아요.
아. <laughs>
여기는 인덕션이 들어갈 자리고요. 메리푸드가 들어가 있고 상부장 엄청 많죠.
네. 네. 와, 이거 지금 주방 자체가 크니까.
오, 이보다 길 수는 없어요.
예.
하부장까지 다 넣었죠.
그러니까 이거 남아 돌겠는데, 공간?
와, 그리고 11자형 주방 구현할 수 있고 아일랜드 테이블도 있고요.
네.
밥솥하고 그리고 광파오븐 넣을 수 있는 공간 모두 있고요. 식탁은 이쪽 라인에 연결해서 쓰세요.
그리고 여기다 그러면 이쪽에 냉장고 자리겠네요?
예, 냉장고도 아주 초대형으로 3개 정도 충분히 들어가요.
와, 와, 여기 주방 양쪽으로 문이 있네요?
하나는 다용도실, 하나는 팬트리 룸.
네.
그럼 팬트리 룸부터 볼까요?
볼까요? 하고 지가 없어지면 어떡해. 아, 어딨어. 여기 와있네, 또.
아, 빨리빨리 들어오라고 몇 번 얘기해.
말 좀 하고 가라니까요. 이거, 야, 이게 팬트리 이렇게 커요?
아우. 1.5평 이상?
와, 여기다 뭘 해야 돼, 그럼?
이 시스템장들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여기는.
야, 이거 서울의 작은 방만한 거 아니에요?
요즘은 서울에 한 8천만 원 정도 하는 원룸 <laughs> 공간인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여기 팬트리룸 공간 넉넉하고요. 맞은편에 다용도실 공간 있었죠? 보러 갈게요.
이거 뭐야? 이거 또 어디 갔어 또? 아, 먼저 가있지 또.
아이, 빨리빨리 오라고 했잖아요.
아, 씨. 알았어, 알았어. 빨리 봐요, 빨리 봐요.
가요?
예. 와, 이거 뭐야? 여기 더 크네?
2배.
두 배네, 진짜.
진짜 크죠?
예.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각 배수구가 여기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이용하실 수 있는 커다란 다용도실이죠. 폭만 해도 1m 60이 넘고 길이는 2m 50이 훨씬 넘는 초대형 다용도실. 여기 테라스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 나가서 바로 볼게요.
아, 또 혼자 나갔네, 이거 진짜. 아, 같이 좀 가자니까. 뭐 이렇게 급해요.
아, 시간 없다니까.
아, 이거 뭐야. 와.
공사 중인데 엄청 크죠?
야, 지금 이런 테라스가 여기도 있네요. 이 옆집은 더 큰 것 같아.
오, 역시 제대로 봤어요.
오.
1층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세대가 10세대도 채 안 돼요. 여기 오셔가지고 바베큐, 풀장 다 할 수 있죠? 빨리 오세요. 거실이 41평에 맞는 초대형 거실이 들어가 있고요.
야, 이거 아파트보다 훨씬 큰데?
천장 한번 봐줘요.
네, 지금 우물형 천장이 두 개 있어요. 주방부터 해가지고.
주방도 있고 거실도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거실형 사이즈 맞게 들어가고요.
와.
공기정화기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네. 쟤 뭐예요, 쟤?
어떤?
CCTV 같은 거?
나 저 몰라? 저 뭐니? 거실 폭은 4m 25, 조명은 매립 조명 그리고 메인 조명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싼 거예요? 3억대면 왜 이렇게 싼 거예요?
원래 가성비가 넘치는 현장이에요.
아, 여기 거기죠? 그 우리 하마TV를 통해서 야구선수가 구매했던.
잘하시네.
<laughs>
그 집입니다. 자, 지금 거실까지 다 보셨고요. 이제 남은 공간은 안방인데 안방 가서 보시죠.
네. 네.
아, 커피 한 잔 먹고 싶네.
아, 뭐야, 어디 갔다 왔어요, 지금?
아, 커피 먹고 싶어서 커피 사러 갔다 왔어요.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 빨리 이따 먹어봐, 줘. 이따 줘.
됐고.
왜?
내가 다 먹고 내가 갖다 버리고 올게요.
어.
되지? 다 먹고 버리고 왔어요.
아, 진짜.
자, 여기 안방 사이즈 어떻습니까?
야, 지금 방 4개가 다 크다.
아, 작은 방이 없어요. 잠깐, 잠깐. 치수 한번 재봐야 돼. 여기 폭은 3m 30, 길이는 4m 26.
지금 짧은 데가 3m 30이고 긴 데가 4m지?
4m 20.
와, 이거 아파트 안방이네, 거의.
아직 나 공간을 다 안 보여드렸는데? 드레스룸도 있는데?
그러니까. 아, 맞네. 아, 그리고 이거 아까 에어컨 다 있었나요?
에어컨? 세볼까? 거실에 한 대, 2번 방까지 2대, 3번 방까지 3대, 4번 방까지 4대, 자, 안방까지 5대.
아, 그걸 또 다 세고 온 거야, 지금?
아, 시간 얼마나 걸린다고? 나 그거 잘해요. 자, 우리 가서 드레스룸 보자고요.
아, 오케이.
드레스룸이 팬트리룸만큼 더 커?
아, 도대체 팬트리 공간이 몇 개야, 이 집은.
와, 진짜 많네.
그러니까요.
나도 놀랍네.
네.
2m 30, 1m 80.
와, 여기 지금 그러면은 이거 이제 죽방이나 뭐 이렇게 시스템장 해주시나?
그런 건 말하지 마. <laughs> 말하지 마.
<laughs> 안 해준다는데?
<laughs>
<laughs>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까지 보셨고요.
웬일로 걸어 나와요, 여기를?
아니, 좀 운동 좀 해야죠.
아, 이거 걷는 게 운동이야?
아니, 운동 많이 하고 있잖아요. 자, 우리 욕실 한번 볼까요? 메인 욕실처럼 샤워 부스도 특대형 넣어놨어요.
오.
해바라기 수전하고 샤워헤드. 이번에 또 코너 선반 똑같이 넣어놨고요.
메인 욕실이 두 개네.
메인 욕실이 두 개예요. 됐지? 이거 했지? 이거 뭐야?
세면대.
<laughs> 그렇지? <laughs> 세면대, 젠스타일 선반, 수납장, 변기까지 다 있어.
<laughs> 나 이거 엔지컨 넣어야겠어. <laughs> 이거 뭐니?
뭐. 오늘의 현장 안방 포함해서 전 공간을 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와, 웬일로 걸어 나와요?
운동 좀 해야죠.
아, <laughs> 운동하는 거야, 지금.
운동 안 해? 운동 안 해?
열심히 하시네, 운동.
네, 열심히 해야죠. 자, 요 단지는요, 16개 동, 야당동 초대형 단지고요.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왕테라스 소유하실 수 있는 그런 집.
아, 근데 여기 저거 개인 세대별 창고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것도 어떻게 들었어?
아, 맞다. 세대별 창고에서 클로징 하자, 그럼. 세대별 창고로 갈게요.
야! 어디 갔어? 우리 대표 어디 갔어요? 아, 대표님, 나한테 말을 하고 먼저 가야지.
아니, 뭐, 본인은 맨날 계속 말도 없이 계속 갔으면서 뭐.
아, 순간이동은 나보다 먼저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아니, 설명해 주세요, 빨리.
알았어요. 들어오세요.
이야. 다 이만한 거 주는 거예요, 지금?
이보다 더 큰 창고도 있어요.
와.
폭은 2m 가까이 되는 건데
와, 큰 방이다, 큰 방.
큰 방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자, 이제 클로징 해주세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보신 세대들, 그 이외 세대들 분양가 3억대로 초대형 테라스, 기준층 모두 모셔가실 수 있어요. 41, 34, 37, 39평이요. 모든 타입 다 있습니다. 이 현장의 아주 중요한 부분, 요즘 실입주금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실입주금 최저로 2천만 원에 모실 수 있습니다.
와.
테라스 없는 세대는 무입도 가능합니다.
와우.
오늘의 현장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 하마TV 대표번호랑 매물번호 보이시죠? 보시고 대표번호로 꼭 연락주세요. 저랑 같이 현장에서 집 보러 가시죠. 창고 한번 보러 오시죠.
아니야, 거기서 사는 건 만지 마!
그럼 어디, 여기서 이렇게
<laughs> 여기서 나타나면 안 되지. 여기서 순간이동 지금 한 거야. 아, 이렇게.
오케이.
사라졌어. 여기 안 봤지? 카메라 안 봤지?
나 안 봤어. 봐야 돼?
<laughs> 다시, 아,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다시 할게요.
다시. 오케이.
이런 식으로.
<laughs> 그게 너무 부자연스럽잖아. <laughs> 부자연스럽잖아. 일부러 이러고 있는 거 같잖아.
<laughs> 알았어, 다시 해볼게.
<laughs> 야, 억지로 만들지 마.
어렵네, 이거.
<laughs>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아이고.
<laughs> 여기야. 나와, 나와, 나와.
나 비켜, 나 어디로 잡아줘?
나와, 나와, 나와. <laughs> 아니야, 거울에 보여. 저로 나가, 앞에 나가.
알았어, 알았어. 세면대!
안 봐, 안, 여기 봐야지.
누굴 봐?
카메라.
카메라? <laughs> 알았어요. 할게요. 시작.
없는 거.
또 없어. 아이씨, 야, 이거 잠겼다, 야.
아, 일로 와. 다 내 뒤로 오면 되잖아. 내 뒤로 오면 되잖아.
들어.
<laughs> 진짜.
<laughs>
오케이. 거기, 아, 움직이지 마. <laughs> 쟤 뭐예요, 쟤?
아, 너 미쳤냐? 됐지? 어떤?
CCTV 같은 거?
나 저 몰라? 저 뭐니? 나 진짜 몰라서 그래. 저 뭐예요?
<laughs> 네.
그거 얘기하지 마.
알죠? 그렇게 안방까지 다 오늘 공간 다 보셨고요. 그래서. <laughs> 그거 바로 왜 안 해?